안녕하세요. 그랜드슬램 티비 키케입니다. TV로 축구, 농구, 배구를 시청할 때 감독들의 모습을 보면 정장 혹은 트레이닝복을 착용하고 경기를 지휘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야구 경기를 시청할 때 감독들의 모습을 보면 유니폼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야구 감독들만 유니폼을 입고 있을까? 라는 의문점이 생기는데요. 그 의문점을 알아볼까 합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전통적인 관습 때문이라고 합니다. 메이저리그 초창기 당시 감독들은 감독이 아닌 캡틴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이 캡틴은 지금의 감독과 같이 라인업을 짜고 선수를 교체하는 역할을 맡았고 동시에는 선수로도 활약을 했다고 합니다. 같은 팀원이기 때문에 유니폼을 착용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감독도 한 팀이고 팀의 일원이라는 정신이 이어져 오면서 지금까지 유지되어 왔다고 합니다. 구단들은 비용 절감을 위해 이 캡틴을 많이 활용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캡틴은 감독 겸 선수라고 불리게 됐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규정에 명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케이비오 공식 야구규칙 삼 점 일호에 따르면 경기 중에는 유니폼을 입은 선수, 코치, 감독, 홈구단이 공인한 사진 담당자, 심판원, 제복을 입은 경찰관, 경비원, 기타 종업원 외에는 장내 입장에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야구 감독의 경우 어필 혹은 투수를 체크하고 교체를 진행하기 위해 그라운드 안으로 출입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그래서 규정에 따라서 유니폼을 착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스포츠 같은 경우는 축구와 농구에서는 감독이 경기장 안으로 출입하는 걸 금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따로 정장을 입어야 한다는 규정은 없지만 신사적인 플레이를 하자는 의미에서 정장을 많이들 입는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같은 팀원이기 때문에 유니폼을 입기 시작했고 감독도 팀의 일원이라는 원팀 정신이 이어져 오면서 지금까지 유지되었고 야구를 하는 모든 나라들은 야구의 종주국인 미국의 영향을 받았고 받고 있기 때문에 전세계 모든 야구 감독들이 유니폼을 지금까지 입게 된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고 가세요.